참 예수님, 오늘은 11월 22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18장 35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말려도 소용없어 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머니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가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앞서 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따랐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 하느님께 찬미를 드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바라는 바가 있습니다. 덜 고생하고 살면 좋겠고 공기업, 공무원, 교사가 돼서 안정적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 기타 치고 있는 아들을 혼내키고 심하게는 기타를 불에 태우기도 합니다. 만화나 소설에 빠져 있으면 책을 찢어버리고 빌려온 만화책이었기에 만화방에 돈을 물어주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컴퓨터로 웹툰 만화, 소설에 또 게임에 얼마나 재미있는지 많은 이들이 즐겨보고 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무엇이든 중독까지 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둘 곳 없고 에너지 쓸 곳 없어서 그거라도 보면 위안이 되니까 빠지는 사람도 있고 그동안 손해본 것 만회해보려고 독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헤어나오게 할 수 있을지 저도 고민이고 그런 가족을 보면 안타깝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무릎 꿇고 빌고 손을 끌어버리겠다고 다짐해도 어느 시기가 되면 또다시 부모 속을 태웁니다. 부모는 마음이 약해져서 모았던 돈을 다 주고 속는 줄 알면서도 또 줍니다. 안 줄 수 없는 마음 지닌 부모님들, 하느님의 마음을 닮았습니다. 그런데 자식이 부모의 사랑을 이용한다면 이미 고치기 힘듭니다. 그러니 부모님들 측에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의존할 곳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비로소 정신 차립니다. 오늘 눈머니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나자렛 예수가 눈을 뜨게 해줄 존재라는 것을 알기에 암만 옆에서 조용히 하라고 말려도 소용없습니다. 어차피 인간은 자기 인생 사는 것입니다. 자식이 원하는 삶 살면서 코도 깨지고 뒤로 넘어져도 보고 잘 되는 보람도 느낄 때 또 험한 일도 해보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인생의 무대에서 주인공입니다. 주체적인 삶을 살 때 행복하고 힘이 들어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화롭게 지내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